11월 18일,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 불고기 김밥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 꿈을 꿨다. 오랜만에 꾸는 악몽. 내가 꾸는 악몽은 대체로 문과 연관돼 있다. 현관문이 잘 안 잠기는 꿈, 누군가 문을 두들기는 꿈, 뭐 이런 느낌. 아마 내가 문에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그럴 거다. 트라우마가 생긴 계기는 예전에 대문을 제대로 닫지 않아서 기르던 강아지가 집을 나갔던 일의 영향이 가장 크지 않을까. 울며 불며 동네를 돌아다녔는데 강아지가 자주 가던 마트 앞을 배회해서 마트 분들이 데리고 계셨었다. 이외에도 아빠와 싸우다 문 때문에 아빠가 다쳤던 일도 있고. 사실 문은 현실에서는 내 트라우마를 자극하지 않는데 꿈에서만큼은 공포가 극대화된다. 문 밖의 미지의 것에 대한 그런 공포. 기력이 쇠한 걸까? 11월 18일 맑음 생일을 맞이한 당신, 좋은 꿈 꾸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끝.